좋아요, 구독 많이들 놀러 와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화이팅! 막퍼스 첫 번째 촬영 시작! 여러분, 드디어 최고 자산가 막퍼스가 유튜브 시작합니다.
막퍼스는 무슨 카페인가요?
저희 막퍼스는 말 그대로 막 퍼주는 스마트 스토어 커뮤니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내가 가진 모든 걸 다 알려줘야겠다, 퍼줘야겠다라는 생각으로 만들었고, 스마트 스토어를 이제 막 시작하는 분들이 사소한 질문이나 이런 거를 조금 어딘가에서 하기가 질문해서 그걸 시원하게 알려주는 사람도 없고, 근데 막상 찾으면 좀 없는 그런 디테일한 부분이 나와 있지 않는 글들이 되게 많이 있었기 때문에 그런 공간을 만들어 보고자 제가 카페를 개설한 게 바로 막퍼스였습니다. 막 퍼주는 스마트 스토어 커뮤니티. 이제 스마트 스토어 하면서 많이들 궁금해 하시는 질문들도 많고 여러 가지들이 있겠지만, 앞으로는 온라인 판매를 하면서 그리고 셀러 분들 입장에서 궁금하고 평소에 알지 못했던 것들을 찬찬히 좀 풀어나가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 예정이에요. 네!
최고자산가님은 지금 하고 있는 일이 무엇인가요?
일단은 스마트 스토어 운영 두 가지 몰 운영을 하고 있고, 그 외에 뭐 쿠팡이라든지 다른 여러 가지 플랫폼도 운영을 하고 있고, 그런 스마트 스토어를 하는 저희 회원들을 위해서 커뮤니티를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막퍼스라고 네이버에 검색을 하시면 나와서 여러분들이 가입해서 와서 보실 수 있고요. 저희 지금 유튜브 이제 시작을 했잖아요. 유튜브 채널 확장시키는 데 집중을 하려고 하고, 회원들이 모임을 할 수 있는 공간이 또 필요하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좀 그런 공간을 창업을 할 생각까지 지금 기획을 하고 있고, 앞으로도 여러분들의 양질 정보를 위해서 다양한 강사님들과 다양한 컨텐츠, 다양한 정보, 다양한 강의들을 준비하려고 노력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제 육아까지 같이 병행을 하고 있는 워킹맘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그렇게 굉장한 체력으로 무계획이 없이 다 계획적이신지.
저는 계획을 하지 않습니다. 제 MBTI는 ENTP입니다. 계획을 하지 않고 진짜 즉흥적으로 아이디어가 떠오르면 그거를 바로바로 실행을 해서 결과를 내는 편인데, 아마 저희 스태프분들이 힘들 거예요. <laughs> 지금 저희가 굉장히 잘 성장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앞으로도 많은 이벤트들이 준비되고 있으니까 따라와 주시면 네, 좋을 것 같습니다. 사실 동기부여라든지 이런 것들은 책이나 커뮤니티를 간다든지 영화를 본다든지 뭐 드라마를 본다든지 예능 프로그램을 본다든지 그런 데에서 영감을 좀 많이 얻기는 해요. 그런 과정 속에서 어떤 결과물을 이뤄낸 것들을 보면 아, 우리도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그거를 생각만 하고 있지 않고 실행을 하는 데 있어서 그 시간차를 좀 줄이는 편입니다. 왜냐면 예전에도 제가 뭐 강의를 한다라든지 스토어를 한다라든지 부동산 투자를 한다라든지 이거를 해야지 라고 생각만 하고 실행을 안 해버리면 실제로 제가 뭐 배웠거나 머릿속에 들어온 내용들이 무용지물이 된다라는 걸 느꼈거든요. 제가 배운 내용이 있고 얻은 내용들이 있으면 좀 즉각즉각적으로 실행을 해보려고 노력하는 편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무계획이라고 할 수 있지만 그 안에서 최대한 성과를 내볼까? 라는 그런 계획이 있는 거죠. 제가 따라올 수 있게끔 끌어들이겠습니다. 제가 앞에서 열심히 이렇게 가고 있으면 여러분들은 뒤에서 이렇게 따라와 주기만 하시면 저보다 더 크게 성장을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강의뿐만 아니라 멘탈 관리를 해주시는 편인데 경험에 우러나서 하시는 건지 아니면 따로 생각하는 기준이 있어서 그렇게 해주시는 건지 궁금합니다.
네. 저는 진짜 30대 중후반 정도의 나이에 있어서 정말 많은 일들을 겪었다라고 생각을 해요. 저희 스태프분들이나 저희 수강생분들, 회원분들이 저한테 질문 주시는 내용에 있어서는 거의 다 제가 기존에 경험을 했었던 부분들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번아웃이 왔거나 멘탈이 바사삭 무너졌다라든지 그런 상황이 됐을 때는 내가 했을 때 이렇게 하면 조금 더 빠른 길로 해결이 되더라 라고 하는 것들을 말씀을 드리는 거죠. 감히 저도 이제 제가 해보지 않은 거에 대해서는 이렇게 하세요 저렇게 하세요 라고 말씀을 못 드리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런 제 경험치 안에서 나온 것들이 섞여가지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것 같아요. 저도 뭐 매일 뭐 에너지가 넘치고 열심히 한다고 하지만 멘붕에 빠지기도 했다가 다시 또 으쌰으쌰 했다가 이런 식으로 반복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더 경험을 많이 해본 사람으로서 그런 것들을 말씀을 해드릴 수 있는 것 같아요.
혹시 막퍼스를 모르시는 분들, 근데 하고 싶은 분들 되게 많잖아요.
네.
전하고 싶은 얘기가 또 따로 있으신지.
네, 일단 1차적으로는 저희 카페를 여러분들이 들어오시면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들이 만들어질 거예요. 저희가 카페를 그냥 만들어 놓고 관리를 하지 않거나 아니면은 그냥 방치를 하는 게 아니라 계속 끊임없이 뭔가를 해요. 푸시를. 이벤트도 그렇고 뭐 강의도 그렇고 무료 강의들도 되게 많고 하다 보니까 계속 끊임없이 뭔가를 해드릴 거예요. 그러면 그 안에서 내가 좀 나태하다, 의지가 좀 약하다, 실행력이 약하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들어오세요. 들어오셔서 같이 좀 이렇게 에너지 넘치는 분들이랑 으쌰으쌰 해가면서 저랑 같이 한번 시작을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게 스마트 스토어든 뭐 독서 모임이든 어떤 투자든 어떤 방향으로든지 저희랑 같이 시작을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여러분들에게 스마트 스토어 카페명이 막퍼스인 만큼 여러분들에게 막 퍼주는 유튜브 채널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많이들 놀러 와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화이팅!
화이팅!